손으로 가볍게 한 덩어리로 뭉쳐줍니다. 피넛버터와 실온 버터를 넣고요. 잠깐만 이렇게 잘 풀어주고, 여기에 있는 레시피는요, 제가 사용하는 편집 프로그램이 북미 거예요. 그래서 한글 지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제가 모든 레시피는 동영상 아래 더보기 밑에 란이 있어요. 그거 눌러주시면 그 밑에 모두 쓰여져 있습니다. 자, 버터와 실온 버터와 피넛버터 잘 좀 섞어줬으면 여기다가 설탕을 넣습니다. 설탕을 넣고 다시 섞어줍니다. 계란도 넣어주시고요. 계란 풀었어요. 왜냐하면은 계란 하나의 무게보다는 적게 들어가거든요. 어느 정도 혼합되면 거품기로 풀어줍니다. 가볍게 풀어주세요. 여기다가 밀가루, 소금, 베이킹 파우더 가루 넣고요. 먼저 주걱으로 좀 살살 섞다가 양손바닥으로 이렇게 비비듯이 섞어주세요. 완전한 반죽을 하는 게 아니고 소보루 알죠? 이렇게 crumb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어느 정도 한 덩어리로 뭉쳐졌으면 끝! 1차 발효 끝나고 잘 발효가 됐습니다. 랩으로 덮고 약 10분 정도 휴지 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소보루를 묻힐 때 여기 단팥을 넣어준 반죽 있잖아요. 이 부분에다가 살짝 물을, 위아래로 살짝 물을 이렇게 촉촉하게 묻혀주면 얘가 더 잘 묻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납작하게 눌러주시고 다가 놓고 꾹, 꾹, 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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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완전 짱이죠? 이거를 베이킹 팬에다가 옮겨 놓겠습니다. 한 큰술 정도 크게 뭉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크게 뭉쳤죠? 크게 뭉치면 랩을 아래 하나를 깔고 그에 덮어서 손으로 꾹꾹 펴주세요. 너무 얇게도 말고 두껍게도 말고 알아서 <laughs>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단팥 넣은 빵 있죠? 그 위에다가 얘를 이렇게 덮어주십니다. 껍질 벗겨내면 이렇게 싸주시는 거예요. 이대로 구워도 맛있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소보로 꾹꾹 눌려서 붙인 빵하고요. 비스켓처럼 이렇게 반죽을 납작하게 눌러서 덮은 게 두 개가 있죠? 자, 이게 지금 작은 오븐으로 구우려다 보니까 4개밖에 안 되네요. 약 40분 정도 2차 발효한 후에 굽겠습니다. <laughs> 멋지죠? 웅장하죠? 짱이죠? 비스켓 모양으로 덮었던 것도 진짜 맛있겠죠? 아, 보기만 해도 배부르네. 아, 따끈해. 아, 붙어있는 얘네들. 아, 저는 일부러 약간 소보로 반죽을 이렇게 막 밀가루가 많이 된 반죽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그냥 그럴 경우 우두둑 떨어지는 게 많더라고요. 잘라볼게요, 한번. 아이고, 좋아라. 다 좋네, 다 좋아. <laughs> 소보루가 더 많은 것 같아, 소보루가. 이걸 원했지, 이거를. 이거를. 아이고. 아이고. 아. 소보루 단팥빵 이렇게 굽자마자 먹어보는 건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최고예요. 소보루 하나 해치우고, 어머, 소보루 붙어있던 거 이게 더 맛있지. 껍데기 씌운 건. 이게 로티범, 모카범, 아우, 그런 거. 걔도 맛있지만 얘도 맛있어요. 얘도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위에 비스켓 짱이죠. 오늘도 잘 구웠어.